월천의 주식 투자 이야기. 오늘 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오늘은 눈이 왔습니다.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사천육백이십사 점 칠구, 삼십팔 점 사칠 포인트 상승을 했네요. 어, 오늘 또 올라갔습니다. 옆으로 살짝 기더니 영 점 팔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굉장히 강합니다. 코스닥큐, 코스닥, 코스닥도 역시 강하지요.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어, 살짝 눌러주고 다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자, 오늘 영 점 이공. 자, 하지만 그동안에 지금 단기간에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쪽에 올라가면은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 위에 올라가려고 하면은 매도 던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아, 올라가는데 조금 버거워 보입니다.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조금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어, 매도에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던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외국인들이 최근에 계속 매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만 보더라도요. 삼성전자 지금 육백칠십만 주, 육백칠십만 주를 던졌습니다. 삼성전자. 자, 육백칠십만 주, 어, 기관은 거의 뭐, 어, 관망하는 수준이고, 개인이 최근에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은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자, 외국인과 개인의 바톤 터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삼성전자가 정규장에서 삼성전자, 아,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후에, 이후에 지금, 어, 현재 여섯 시 사십칠 분, 지금 현재 가격대는 십삼만 팔천구백 원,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어, 마이너스로 돌아선 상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거래한 내역, 어, 우선 제가 들고 가던 종목 중에 어, 오늘 매도를 좀 했습니다. 저도 어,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지금 어, 박스권에 살짝 갇힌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살짝 박스권에 갇힌 모습이 나오고 있고 위로 힘차게 지금 올라가 주지를 못하고 있어서 어, 당분간은 조금 어, 올라가는데 어, 조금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던지는 그 외국인 매도세에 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요. 자, 오늘 삼성전자 어, 저는 일단은 어, 현금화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매도해서 현금화를 했고요. 어, 그리고 휴젤, 어, 휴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박스권 상단 쪽에 와 있어서 어, 역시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상단에 오면은 매도, 그러나 하단에서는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오늘 역시 휴젤을 어, 매도 현금화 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셋벤처투자, 자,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들고 가면은 좋다고 그랬죠. 자, 한 일 년 정도 들고 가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최근에 조금 코스피 주가 지수가 조금 힘겨워 보여서 일단은 저는 현금화에 치중을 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보고자 미래에셋벤처투자 이 종목도 역시 오늘 매도를 해서 현금화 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자, 오늘 그 방산주들, 방산주, 항공, 우주 관련주들이 상당히 힘차게 올라갔죠. 자, 오늘 엘아이지 넥스원, 엘아이지 넥스원, 아, 오늘 힘차게 올랐습니다. 아, 자, 전 고점 다 뚫었고요. 전 고점 뚫었고, 자, 여기서 어, 잘 버티고 하면은 그 다음 라인 육십이만 원까지 아마도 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 어, 저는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요 정도에서 만족을 하자 하고 저는 어, 역시 매도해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그린광학, 그린광학도 역시 어, 단기적으로 지금 어, 강하게 돌파를 했죠. 오늘 십육 점 구구, 오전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습니다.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고요. 자, 요 종목도 어느 정도 수익권에 도달을 해서 어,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린광학 역시 항공우주 관련주, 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오늘 상당히 어, 힘차게 올라갔죠. 저희가 목표로 삼았던 아, 목표 십사만 팔천 원 딱 찍고 살짝 밀려 있는 상태입니다. 자, 목표가 도달했기 때문에 역시 현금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 어, 그리고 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상당히 제가 들고 가는 종목 중에 음, 여러 종목을 어, 오늘은 현금화해서 어, 들고 가는 그런 전략을 어, 썼습니다. 자, 반면에 그동안에 그 많이 조정을 받았죠. 어, 이차 전지주, 이차 전지주가 어, 최근에 상당히 좀 안 좋은 흐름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한번 조심스럽게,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이 종목 오늘 한번 매수를 해서 이 종목, 아, 아래쪽에, 자, 아래쪽에 지금 상당히, 어, 보면은, 어, 아래쪽에 내려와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한번, 어, 맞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여기 하단 부분, 박스권, 어, 하단 부분에 지금 내려와서, 자, 이 종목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들어갔습니다. 자, 제 생각대로 가주면 고맙고요. 아, 설마 여기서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아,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 한번, 어, 슈팅이 나오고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방산주들 한번 돌고요. 방산주 오늘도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항공우주, 항공우주 관련주들 역시, 어, 최근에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 역시 강한 흐름 보여줬습니다. 자, 조선주들도 최근에 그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 오늘은 조금 약한 모습이 나왔어요. 자, 오늘은, 어, 한 삼만 원까지 지금 목표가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 어, 한화오션에 비해서 조금, 어, 이 종목은, 어, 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들고 가기로 했고요. 요거 살짝 눌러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은 이차전지주, 이차전지주 한번 볼게요. 이차전지주가 보시면은, 어, 오늘 전체적으로, 어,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 그것은 그동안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아래쪽에 이제 가격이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많이 달라붙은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본 에코프로비엠 바닥권이죠. 바닥권에서 지금, 어, 다시 이렇게 올라서려고 하는 모습이고, 자, 이수 스페셜 디 케미칼, 자, 이 종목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쭉 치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사다리꼴 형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아래쪽 하단 부분, 아, 저, 저가에 지금 계속 아래쪽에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역시 한번 쭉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전 고점 한 육만 팔천 원까지 들고 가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에스, 엘에스 역시, 자, 엘에스도 보시면은, 어, 지금 다른 그 종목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아래쪽에 있죠. 지금 아래쪽에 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쭉 올렸다가 조정 크게 받았고요. 조금 올리다가 다시 주춤하고 다시 이렇게 턴해서 올라가는, 어, N자형으로 지금 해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어, 매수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지금 아래쪽 바닥 치고 조심스럽게 살짝 살짝 아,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십이만 구천 원 정도까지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성일 하이텍, 성일 하이텍도 오늘 어, 장대 양봉 볼끈 나오면서 아래쪽 거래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이 종목 한 사만 구천 원 정도까지, 아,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까지 어, 목표가 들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포스코엠텍, 아, 요 종목 박스권 지금 하단 부분에서 지금 삼 점 삼이 퍼센트 오늘 상승을 했네요. 자, 요 종목, 어, 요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래쪽에서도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이렇게 이게 쭉 빠진 다음에 내려온 다음에 지금, 음, 바닥권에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기회를 보시면은, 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포스코홀딩스도 역시, 어, 계속 옆으로 기었죠. 옆으로 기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이차 전지에서 어, 대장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자, 이 종목 삼십일만 팔천 원 여기 상단 돌파하면은 한번 슈팅이 길게 나올 것 같으니까요. 자, 삼십일만 팔천 원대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 포스코 퓨처엠도 역시, 어, 그동안에 계속 하락하다가 이제 하락을 멈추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상승 나오는 모습, 어, 거래량도 살짝 늘었습니다. 요 종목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최근에 이제 못 간 종목들이 조정을 받은 게 이차 전지와 더불어 또 이게 로봇 관련주들이 최근에 조정이 좀 많이 받았죠. 자, 제가 들고 가는 현대 무벡스 이 종목도 역시, 어, 쭉 가다가 최근에 한 삼, 사일 정도, 어, 이렇게 살짝 음봉을 맞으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정 나올 때, 아, 요거는 어, 매수 타점으로 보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어, 로보티즈 이런 종목도 지금 상당히 지금, 어, 지금 실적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 올라가죠. 그 로봇 관련주들은 사실은 실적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 미래를 보고 미래 성장 산업으로 보고 들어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그 실적주들 이제 한 바퀴 돌고 나면은 미래 성장주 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자, 요런 종목들 조심스럽게 한번, 어, 들어갈 타이밍 잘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도 지금 상당히 고점에서 한번 이렇게 조정받고 양봉 이틀 나왔어요. 이 종목 양봉 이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여기 고점 팔천오백 원 정도 여기 뚫고 올라가면은 다시 재상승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반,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도 요 아래쪽에 들어오면은 요, 요 아래쪽에 여기 오면은 어, 매수 타점으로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자, 로보스타, 어, 로보스타도 지금 바닥에 살짝 내려와서 지금 자리 잡고 있네요. 자, 여기 아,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하지만 요 종목도 한번 매수 기회로 보시고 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더 빠지면은 안 되고요. 지금 육만 구천 원대, 육만 구천 원 지지하는 걸 확실하게 지지하는 걸 확인하시고, 여기서 양봉 만들면서 이렇게 추세, 아, 전환할 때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거의 대부분, 어, 많이 상승한 종목들은 어느 정도 이제, 어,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했고요. 좀 지금 현재 가지고 종목은, 어, 요거 세 종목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 들어갔습니다. 오늘 들어갔고요. 삼성중공업 요것도 한 삼만 원 정도까지 일단 보고, 어, 기다리고 있고요. 현대무벡스 이 종목도 여기서 한번, 아, 턴해서 눌림목, 여기서 눌림목 만들어주고 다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 조금 이게 시간이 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어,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무벡스. 자, 보유 내역, 어, 보시면은, 어, 이제 평가 손익 쪽에는 거의 이제 없죠. 어, 다 털었습니다. 다 털고, 어, 이쪽 실현, 어, 오늘 대부분 다 실현을 했어요. 어, 이익 실현을 했고, 어, 삼성전자, 어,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앞으로 계속 갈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계속 끝까지 보셔야 돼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이 종목, 자, 지금 살짝 옆으로 횡보하고 있거든요. 하이닉스 옆으로 살짝 횡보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이 맞춰지면은, 아, 기간 조정 마치고 나면은 한번 또다시 외국인 수급을 잘 보셔야 됩니다. 외국인이 어느 날 들어오면서 한번 딱 지켜 올리는 그 순간이 올 거예요. 그때 타이밍 맞춰서 딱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어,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어느 정도 어, 위에서 수익 실현하시고 수익, 수익 실현하고 어, 나면은 음, 어느 정도 이제 되면은 또 외국인이 다시 들어올 겁니다. 아마 다시 들어올 거예요. 한 십삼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아, 십삼만 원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매수 기회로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휴젤, 휴젤도 한번 보실게요. 휴젤. 자, 휴젤 같은 경우는 제가 아래쪽 하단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위에 상단 부분에서 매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다만, 다만 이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하면은, 아, 그때는 매수 기회, 매수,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상단 돌파 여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요 상단까지는 아직 안 왔거든요. 오늘 이십사만 삼천오백 원이니까 이십오만 사천 원, 이십오만 사천 원에서 이십오만 오천 원에 돌파 나오면은 그때는 확실하게 상승으로 돌아서는 거니까 그때는 기회를 봐서 어, 매수 기회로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T자, 양봉 T자 만들어냈습니다. 휴젤 조만간에 한번 터질 것 같으니까 계속 계속 관심주에 놓고 잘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